자, 여러분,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산업곤충학의 발달 및 관련 법규 고로 식품 원료로 사용을 위한 법적인 문제, 이제 요 부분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곤충 가운데 식용으로 가능한 종류는 누에와 메뚜기가 과거에는 전부였죠. 누에는 <laughs> 우리 그 옛날에 동물원 앞에 가면은 누에 번데기 뻔뻔하고 팔았잖아요. 그죠? 맛있었죠. 과거에는 단백질원이 부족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메뚜기는 가을에 이제 논에 가면은 많이 있었잖아요. 그죠? 농약을 안 치니까. 그때 이제 많이 먹었다. 그동안 식약청에서 이들 외의 곤충을 혐오식품으로 묶었습니다. 그러다가 2014년에 이제 다른 부류의 것들도 한시적으로 이제 식품 허가를 하게 되는 상황이 왔죠. 그죠? 혐오식품의 것을 식품 원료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그 원료가 인체에 독성이 없고 무해함을 증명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를 위해서는 각 종별로 많은 비용과 과학적 실험 그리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근거로 식품 소재 등록을 추진을 해야 했죠. 그래서 농진청의 연구 노력과 농림축산식품부의 농식품 산업 발전을 저해하는 농식품 분야 규제개혁 추진 계획의 하나로 식용곤충 식품 원료 허용을 위해서 이제 노력을 했죠. 이에 따라 메뚜기하고 누에 번데기로 한정된 식용곤충 식품 원료에서 가장 최근에 2014년 8월에 갈색거저리, 그리고 9월에 흰점박이 꽃무지, 요게 이제 일명 굼벵이 한방명으로 제주라고 하죠. 이게 이제 한시적으로 되었습니다. 그죠? 농식품부는 그동안 민간에서 식용으로 이용해 온 곤충을 식품 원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식품의약품 안전처 등과 관련 법 개정을 통한 개선을 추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흰 장수풍뎅이도 식품이 됐고, 미름도 됐고, 지금 또 된 게 총 이제 7가지 정도로 지금 공전에 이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벼메뚜기는 가있고 갈색 거저리, 미름 돼 있죠, 그죠? 예, 그 다음에 귀뚜라미까지 이제 <laughs> 귀뚜라미 하는 게 여러분들 왜 하시는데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 그 축산법에 따른 가축으로 인정된 곤충이 14종입니다. 그러니까 축산법에 이게 이제 다른 데 포함시키기 어려워요. 그래서 축산물로 이렇게 되는 거죠. 농축산식품부는 19년 7월 25일부터 곤충도 가축에 포함된다고 밝혀서 곤충이 법적으로 가축의 지위를 이제 인정받게 되었죠. 그래서 축산법 시행규칙 위임고시인 가축으로 정하는 기타 동물을 개정해서 곤충을 축산법에 따른 가축으로 이제 인정을 하게 됐죠. 그래서 꼭 아셔야 될 것은 곤충은 가축에 포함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고시 개정으로 가축에 포함된 곤충은 곤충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유통 또는 판매 가능한 곤충 총 14종이 되었다 하는 거죠. 여기에는 식용으로는 갈색 거저리 유충, 장수풍뎅이, 흰점박이 고무지 강유충, 그 다음에 누에 유충하고 번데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식용이죠, 그죠? 약용으로는 왕지네, 사료용으로는 갈색 거저리 유충, 건조 귀뚜라미, 왕귀뚜라미, 여기 약간의 식용이라 얘기했잖아요, 그죠? 사료용으로도 원래는 등록될 때는 사료용으로 되는데 지금 식용으로도 씁니다. 그 다음에 학습 애완용으로는 장수풍뎅이, 애 반딧불이, 넛 반딧불이, 넓적 사슴벌레, 톱 사슴벌레, 여치, 그 다음에 왕귀뚜라미, 방울벌레, 그리고 이제 화분 매개용으로는 호박벌, 머이벌, 가위벌, 그래서 총 14종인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오버랩 되는 데가 있죠, 그죠? 예컨대 이제 갈색 거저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식용으로도 되고 또 사료용으로도 됩니다, 그죠? 예. 이 사실은 귀뚜라미는 식용보다는 등록될 때 사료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kg에 한 10,000원 정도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농가에서. 요 건조 귀뚜라미, 예. 그 다음 학습 애완용으로는 장수풍뎅이도 보면 식용도 되고 또 여기 학습 애완용이 되죠. 반딧불이는 뭐 애완용 학습 이거밖에 될 수가 없죠. 사슴벌레 마찬가지, 톱 사슴벌레, 예, 그렇죠. 여치, 귀뚜라미도 사료용으로도 됩니다. 사료용으로는 요 왕귀뚜라미 여기 돼 있죠, 그죠? 이렇게 해서 되는데 요걸 이제 가공을 하면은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들 곤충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이에 따라서 유통 또는 판매 가능한 곤충이 이제 되고, 14종 가운데 갈색 거저리, 장수풍뎅이 및 왕귀뚜라미는 두 가지 용도로 활용되는 곤충으로 나머지는 한 가지 용도로, 기존에도 꿀벌, 지렁이가 법적으로 인정되는 가축으로 분류가 되긴 했었어요. 그래서 지렁이 하니까 놀라는데, 옛날에 지렁이를 많이 먹었어요. 토룡탕이라고 해서 좀 징그럽긴 하지만, 그죠? 이거 구워서 저백을 짜서 먹으니 상당히 좋았다, 그죠? 그 다음, 그러나 곤충이라는 하위 항목으로 따로 분류는 안 했고, 정부는 이번 개정을 통해서 가축으로 정하는 기타 동물 고시에 곤충이라는 하위 항목을 별도로 만들어서 이들 14종의 곤충을 추가하여, 이번 고시 개정은 곤충 사육법이 축산업으로 명확해졌다 데 의미가 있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그 곤충 농사를 짓기 위해서 사육을 위해서 각 시군 농업기술센터에 찾아가시면 축산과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그래서 이제 현재 생산 유통 중인 토종 곤충으로서 사육법이 개발되었고, 생태 환경의 위해 우려가 낮은 종을 우선 가축에 포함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축산법에 따른 가축이 된 곤충을 사육한 농가는 축산 농가로 이제 인정을 받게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곤충 사육시설은 축산시설로 제도적 혜택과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건데, 예컨대 자격농민 2년 이상 영농에 종사한 사람 또는 후계농업 경영인은 곤충용 축사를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와 지방교육세는 50% 감면, 농어촌 특별세는 비과세 혜택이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 과거에는 지금 없어졌습니다만 3억까지 대출을 해줬어요. 10년, 5년 거치 10년 분할 상환 연리 1%입니다. 거의 공짜죠, 그죠? 또 가축에 포함된 곤충의 경우 해당 곤충의 사육시설이 축산시설로 적용되므로 부지 면적 3만 제곱미터 미만 범위 내에서 산지 전용 허가를 이제 받을 수 있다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큰 장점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한낱 벌레에 불과했던 곤충은 최근 애완, 농업, 식용 등으로 활용도가 다양해지고 있고, 3, 40년 전 아이들은 산과 들에서 뛰놀며 곤충을 알아갔지만 이젠 집에서 애완용 곤충을 키우면서 곤충의 추억을 쌓아가고 있다는 거죠. 곤충은 의약품, 화장품 개발 등에도 활용되고 있죠. 그죠?
애기뿔 소똥구리로부터 코프리신이라는 신물질을 분리해서 피부 친환경 화장품이 개발됐고, 왕진에 의해서 아토피 치유의 효력이 있는 항균 펩타이드가 개발됐죠. 그리고 농약 대신 해충을 제거하는 천적곤충, 그리고 식물의 꽃가루를 먹여주는 화분 매개곤충 역시 친환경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다. 요게 이제 갈색 거절입니다. 요게 좀 징그럽게 <laughs> 약간 껍질이 단단합니다. 얘는 수분 함량이 굼벵이보다는 훨씬 적어요. 이거는 수분이 한 60%, 굼벵이는 수분이 한 80% 정도 되죠. 갈색 거절이고, 그 다음 얘는 넓적하잖아요. 집게 발도 있고, 그래서 넓적 사슴벌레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누에가 여기 있죠, 그죠? 그래서 누에, 그 다음에 요 방울벌레, 그 다음 왕귀뚜라미가 있고, 요것은 장수풍뎅이 유충이죠. 여기 점이 있잖아요. 점 있는 것은 뭐냐, 숨구멍입니다. 몇 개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잖아요. 8개인데 반대쪽에 또 있겠죠? 그럼 16개 이렇게 되어 있다. 귀뚜라미 생긴 거 한번 보세요. <laughs> 잘생겼죠? 그 다음에 산업곤충의 발달 및 관련 법규에 있어서 요것은 호박벌, 요거는 사슴벌레인데 이게 다리가 톱처럼 생겼다 톱사슴벌레 이렇게 말하고, 요거는 이제 방울벌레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 이제 관련 법규 14에서 유통 또는 판매 가능한 곤충의 종류에서 곤충산업의 육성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6조 제1항에 관련해서 천적곤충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 우리 농업 쪽에서는, 농산업 쪽에서는 아주 사실 중요하죠. 노린재류, 풀잠자리류, 딱정벌레류, 파리류, 기생벌류, 응애류, 그 밖에 농림축산식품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곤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린재류는 담배 장님 노린재, 미끌 애꽃 노린재, 참딱 부리기 노린재, 어뜸 애꽃 노린재 이런 것들이 포함되고, 그 다음에 풀 잠자리류 안에는 칠성풀 잠자리 부치, 오리 졸품 잠자리, 갈고리 뱀 잠자리 부치, 그 다음 이제 딱정벌레류인데 갈색 반날개, 민깨알 반날개, 꼬마 무당벌레, 꼬마 남생이 무당벌레, 무당벌레 계열이죠, 그죠? 그 다음 무당벌레, 깍지 무당벌레, 이 무당벌레류입니다.
이 천적으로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우리 요렇게 동그랗게 생겨가 위에 점이 있잖아요. 점 7개 하면 칠성무당벌레 이렇게 부르곤 했죠. 그죠? 이게 이제 수양버들 나무 옆에 가면 상당히 많아요. 그 다음 파리류에는 진디혹파리, 응애잡이 혹파리, 그 다음 호리꽃 등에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 기생벌류에는 맹충알벌, 삼좀알벌, 검정알벌, 어비 진디벌, 콜레마니 진디벌, 그 다음에 사리 진디벌, 복숭아 혹 진디벌, 진디면충 좀벌, 굴파리 좀벌, 온실 가루이 좀벌, 황혼 좀벌, 담배 가루이 좀벌, 알깡충 좀벌, 배노랑 금좀벌, 잎굴파리 고치벌, 배추나비 고치벌, 그 다음 예쁜 간업의 고치벌, 프로텔 고치벌, 개미 침벌 이런 것들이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응애류는 긴털 이리응애, 가는 뿔다리 좀응애, 마일스 응애, 사막 이리응애, 그 다음 칠레 이리응애, 지중해 이리응애, 오이 이리응애, 팔라시스 이리응애, 나팔 이리응애, 응애류들이 여기에 뭐 듣도 보도 못한 것들이 많이 있죠. 그죠? 뭐 이런 것도 있다, 응애류가 있다 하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 밖에 이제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곤충들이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6조 1항 관련해서 두 번째 화분 매개충 보면, 앞에서 이제 화분 매개곤충은 그 앞에 우리가 여기 호박벌 소개가 됐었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호박벌의 화분 매개곤충은 호박벌, 내가 벌 뒤엉벌류, 요 안에 호박벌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양 뒤엉벌, 토종 뒤엉벌류, 서양 종꿀벌, 동양 종꿀벌, 가위벌과 연두검파리, 검정뺨 검파리, 배 짧은 꽃등에 및 그 밖에 농림축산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곤충이죠. 그 다음 환경정화곤충은 아메리카 동해 등의 뿔 소똥구리, 지파리 및 그 밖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곤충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식용곤충은 식품위생법 제7조 1항에 따라서 고시된 곤충과 같은 조 제2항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5조 제1항에 따라 한시적으로 인정된 곤충이 됩니다. 식용곤충은.
그 다음 이제 약용입니다. 말벌과, 땅강아지, 등액과, 가래과, 누에나방, 백강장하고 잠사, 사마귀과, 매미과, 굼벵이류라고 되어 있잖아요. 예, 그 다음 왕진해 이런 것들이 약용곤충으로 되어 있고, 지금은 이제 약용곤충인 굼벵이가 식용으로 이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된 거죠. 그러니까 약용으로 할 때는 많이 못 팔지만 식용으로 하면 뭐 엄청나게 많이 지금 판매가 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 밖에 약사법 제52조 제1항에 따른 기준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토종곤충, 집일충, 이것은 물방개 전체의 약용 이름이고, 여기서 이제 증가는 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학습 애완곤충에는 잠자리목, 사마귀과, 대벌레류, 메뚜기류, <laughs> 여치류, 귀뚜라미가 아주 친근하죠, 여기는. 그 다음 수서 노린재류, 뱀 잠자리과, 수서 딱정벌레류, 딱정벌레과, 사슴벌레류, 장수풍뎅이과, 꽃무지과, 반딧불이과, 반딧물과에는 반딧불이과. 자, 그러면 잠자리목에는 왕잠자리, 어리, 부채 장수잠자리, 어리 장수잠자리, 사마귀과는 넓적배 사마귀, 왕사마귀, 사마귀, 좀사마귀 등이 있고, 대벌레류는 대벌레, 긴수염 대벌레, 메뚜기류는 우리 벼 메뚜기, 풀무치, 방아깨비, 섬서구 메뚜기, 여치류는 여치, 긴 날개 여치가 포함되고, 귀뚜라미과에는 왕귀뚜라미, 상별귀뚜라미가 주로 우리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 방울벌레, 그 다음 수서노린재류는 장구애비, 개아제비, 물자라류, 소금쟁이류가 되고, 뱀잠자리과는 뱀잠자리류 유충, 그 다음 수서딱정벌레류는 물방개류, 물땡땡이, 애물땡땡이, 물매미, 그 다음 딱정벌레과는 멋쟁이 딱정벌레, 홍단 딱정벌레, 우리 딱정벌레, 사슴벌레류는 사슴벌레류의 장수풍뎅이과, 외뿔 장수풍뎅이, 그리고 장수풍뎅이, 꽃무지과에는 사슴풍뎅이, 흰점박이 꽃무지류, 그러니까 점박이 꽃무지류 안에 이제 흰점박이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죠. 그 다음에 긴 다리 호랑 꽃무지, 그러나 꽃무지 사실은 이제 점박인데, 저 흰 점박이 꽃무지 유충은 여기 꽃무지과에 사실은 들어갑니다. 그래서 꽃무지가 점박이 꽃무지랑 다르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꽃무지과에 이렇게 네 종이 있지만 꽃무지는 따로 분류를 한다. 그죠? 그 다음 반딧불과, 과는 반딧불이 전 이제 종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학습 애완곤충은 거저리과는 아메리카 왕거저리, 또 갈색 거저리, 여기 이제 학습 애완용으로 가장 많이 사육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 하늘소리는 톱 하늘소, 버들 하늘소, 검정 하늘소, 하늘소, 청줄 하늘소, 루리 하늘소, 모자주 홍하늘소, 초록 사양 하늘소, 벚나무 사양 하늘소, 홍가슴 풀색 하늘소, 호랑 하늘소, 목 하늘소, 후박나무 하늘소, 솔수염 하늘소, 알락 하늘소, 큰 우단 하늘소, 화살 하늘소, 울도 하늘소, 뽕나무 하늘소, 참나무 하늘소, 알락수염 하늘소, 팔점 긴 하늘소, 이런 것들이 하늘소리에 있다, 그죠? 그 다음 나비류는 배추 흰나비, 큰줄 흰나비, 남방 노랑나비, 꼬주 맹주나비, 호랑나비, 제비나비류, 그 다음에 암, 검은 표범나비, 왕나비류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고, 개미류에는 일본 왕개미, 그 다음 홍가슴 개미, 거미류는 황닷거미, 별롱발 거미, 먹닷 거미, 그 밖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곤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료용 곤충은 사료관리법 제2조 2호에 따른 단미사료 품목별 기준 및 규격에 해당하는 곤충으로 갈색거저리, 아메리카 왕거저리 아까 나왔죠, 그죠? 아메리카 동해등, 지파리, 쌍별귀뚜라미, 왕귀뚜라미, 누에나방, 그 다음에 깔따구. 깔따구는 이 수서 지역에, 그러니까 수변 지역에 가면 이게 그 날아다니는 게 많이 있어요. 이게 막 벼 직파해 놓으면 깔아먹기도 하고 그래요. 유충 및 그 밖에 농축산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곤충이고, 그 밖의 용도 곤충은 오배자 맹충, 구리 검파리 및 그 밖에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곤충이다. 이렇게 분류를 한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상당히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외울 게 너무 많은데 우리가 외울 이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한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조금 다시 한번 더 올라가 볼까요? 예, 여기서 보시면 이제 법규에 잘 보세요. 유통 판매 가능한 것 해서 쭉 이제 classify를 다 해놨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적은 노린재류, 풀, 잠자리류, 딱정벌레류, 파리류, 기생벌류, 응애류 이런 것들이 있다. 화분 매개충, 그 다음에 환경정화곤충, 그 다음 식용곤충, 약용곤충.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만약에 곤충 사육을 하면은 아, 뿔 소똥구리가 천연기념물이 될 것 같다. 그러면 나는 요걸 한번 어떻게 사육을 해보겠다 라든지 그런 식으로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학습 애완곤충은 이렇게 많다. 14개 과가 여기 포함되어 있다. 그죠? 그 다음에 학습 애완곤충은 그냥 보세요. 거저리과에서 시작해서 나비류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다 하는 점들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See you next.